는 결혼을 하셨거든요.
응.
근데 아직 아기가 없어요.
응.
아기는 생길까요?
오래 보이진 않아.
음.
결혼은 얼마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둘 중에 하나거든? 문서를 새로 잡냐, 아니면 뭐 내가 뭔가 내가 해가지고 뭔가 사업을 하냐. 둘 중에 하나야. 자, 그럼 이제 양력은 사월 달이니까, 어, 이제 영음 정도가 되면은 이, 삼에 나와가지고 뭔가를 움직인다. 봐라.
선생님, 이번 시간 신점 진행할게요.
네. 네.
천구백칠십구 년
칠십구 년?
네.
양티, 진생. 음.
오월 십.
오월 십.
네. 여자 이씨.
이분 올해, 어?
음.
문서를 새로 잡을 게 있다?
문서요?
응.
어,
문서를 새로 잡을 게 있고, 한번 치고 올라가겠는데?
음,
응? 욕심 많은데 엉뚱하다, 여기도.
엉, 엉뚱?
응. 욕심 많은데 엉뚱한 면이 좀 있어.
네.
두 번째, 이분은 돈이 떨어지진 않아, 팔자에. 근데 문서에 변동이 있다, 변동. 이거는 뭐냐면 문서를 내가 뭔가를 매입을 하고, 또 두 번째는 자, 내가 보이는 거는, 자, 이게 둘 중에 하나거든? 문서를 새로 잡냐, 아니면 뭐 내가 뭔가 내가 해가지고 뭔가 사업을 하냐. 둘 중에 하나야. 자, 하나는 쇼핑이라든가 아니면 색깔 있는 쪽으로 비치는 게 하나, 일 번 하나, 두 번째 식당, 둘 중에 하나야.
오,
내 건물 사야, 내가 건물을 사고 내 식당을 하냐, 일 번 하나. 아니면은 식당이 아니면은 내가 뭔가를 해가지고 화장품이든 옷이든 아니면 여러 가지가 있잖아, 말 그대로. 런칭을 하냐, 내 건물, 아니 뭘 파냐, 말 그대로. 자, 먹는 거냐, 아니면은 자기 이거야. 세를 주는 거냐, 어쨌든 문서는 있어. 어쨌든 문서는 뭐냐면 내가 문서에 사가지고 거기다가 내 가게가 들어가냐, 식당에 들어가냐, 아니면 문서가 있으면 식재료가 내가 뭔가를 하는 걸 차리냐, 문서이 들어가 있다고.
음,
올해 움직이는 운이다.
네.
올해 돈이 떨어지진 않는데 중요한 건 조만간이야.
조만간?
네, 조만간이야.
오, 네.
문서. 이분이 개인 내가 내 사업을 하는 건지, 먹는 고깃집인지, 아니면 색깔 있는 게 왜 반짝반짝. 왜? 반짝이는 옷도 있고 화장품도 있고 보석도 있고, 문서 잡는 건 맞아, 운때가.
음,
치고 올라간다고 그래. 문서 잡는 건 맞아, 확실해.
이분은 결혼을 하셨거든요?
응.
근데 아직 아기가 없어요.
응.
아기는 생길까요?
오래 보이진 않아.
음,
결혼은 얼마 되는지 모르겠는데. 음.
아니, 그렇게 없어.
어,
배우자가 누군지 몰라. 그렇게 없어.
네.
노력을 한다지만 없어. 그렇게 없어.
이분은 가수 이효리 씨입니다.
음. 올해 문서 자꾸 이상 올해 움직인다.
올해, 어,
오늘은 양력으로 며칠이야?
삼월 십이일이요.
그건 음력이고
아, 사월 십이일.
사월 십이일 음력은 삼월 십이일이잖아.
네.
지금 이제 양력은 사월 달이니까 어, 이제 영음 정도가 되면은 이, 삼이 나와가지고 뭔가를 움직인다 봐라. 뭐 사인해가지고 움직인다 봐라.
음,
방송에 나오는 거 말고.
제주도에 살고 있잖아요.
음, 다 아는 사실 아니야 그건. 방송에 많이 나와가지고.
네, 거기, 거기서 이사할 수도 있는 거죠.
그 집을 얘기한 게 아니야. 나는 건물, 상가, 내 사업을 얘기한 거지.
음,
식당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내가 런칭을 해가지고 내 이름을 걸고 뭘 할 수도 있고.
네. 운이 좋으네요.
어, 나쁜 건 아니야.
네.
근데 애기는 안 보여.
음, 마무리할게요.
네.